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블루베리는 각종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풍부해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냉동 블루베리의 경우 저렴한 가격으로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고 생과에 비해 안토시아닌 농도가 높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데요. 이런 블루베리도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건강상 이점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와 같이 먹으면 관절염 예방과 완화에 효과적인 식재료와 간단한 레시피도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성분은 염증으로부터 손상된 세포를 보호하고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염증 완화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국제영양저널에 따르면 관절염 환자들을 대상으로 4개월간 블루베리를 섭취하게 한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행 성능이 향상되었으며 관절 통증 또한 크게 감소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염증과 유해산소로부터 연골과 관절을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작용은 관절의 염증 완화를 통해 관절염 예방은 물론 증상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관절에 좋은 블루베리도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이렇게 먹으면 그 효능을 더욱 높일 수 있는데요. 바로 브로콜리와 함께 갈아서 먹는 것입니다. 브로콜리에 풍부한 퀘르세틴과 설포라판 성분은 연골을 손상시키는 피로 물질을 차단하여 무릎 관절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들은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만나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항산화 효과를 더욱 높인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영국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이 연골을 손상시키는 특정 물질을 억제하여 연골 보호는 물론 염증의 반응을 줄였다고 밝혔습니다. 블루베리와 브로콜리 모두 생으로 먹기보다는 얼릴 경우 영양소가 더욱 풍부해진다는 특징이 있으니 미리 손질하여 냉동 보관하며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블루베리 브로콜리 주스 레시피를 참고하셔서 무릎 통증은 없애고 연골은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관절염에 좋은 블루베리 브로콜리 주스 레시피입니다. 한 잔 기준 브로콜리 50g과 블루베리 50g, 물 1컵, 꿀 1스푼을 준비합니다. 브로콜리는 거꾸로 10분 정도 물에 담가 놓으면 봉우리가 열리면서 각종 이물질이 깨끗하게 제거됩니다. 그 다음 브로콜리를 잘라 물 1리터 기준 식초 1큰술을 넣고 10분간 담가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냉동 블루베리는 세척하지 않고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잔류 농약이나 이물질 제거를 위해 꼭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씻을 경우 과즙의 손실이 발생하니 흐르는 물에 30초 이내로 빠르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세척한 브로콜리는 쪄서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브로콜리를 데치면 설포라판을 활성화시키는 미로시나아제라는 효소가 파괴되니 데치지 말고 3분간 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찐 브로콜리는 소분하여 냉동 보관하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브로콜리와 블루베리를 믹서에 넣고 물과 꿀도 같이 부어줍니다. 가끔 블루베리를 우유에 갈아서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우유 속 칼슘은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하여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대변으로 쉽게 배출됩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갈 때는 우유가 아닌 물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1분 이상 충분히 갈아줍니다. 주스의 농도는 물을 조금 더 추가해서 맞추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주스는 하루 한 잔 식전에 마시면 관절과 연골 건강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블루베리 브로콜리 주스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관절과 연골 건강에 좋은 블루베리와 브로콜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주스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피부 미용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브로콜리와 블루베리는 과섭취 시 복통이나 속쓰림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한 잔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